지난 12월 2일 JTBC 뉴스룸에 보도된 서울의 한 동네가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80년대에 멈춘 듯한 이 동네가 이제는 마지막 인사를 할 때라고 했는데요. 정말 그럴 수 있는지 독구말TV가 취재했습니다.
오래된 다가구 주택과 상가 골목, 뉴스룸이 80년대 서울이라고 보도한 독구말 골목입니다. 골목이 달라지지 않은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2005년도에 이 동네에 이사 왔는데 이사 올 때부터 재개발이 된다는 말이 있었어요. 그래서 살면서 집이 고장나거나 물이 뭐 새거나 내지는 뭐 그럴 때마다 집주인한테 집을 좀 고쳐달라고 얘기를 하면 집주인이 한다는 말이 재개발이 되는데 무슨 집을 수리를 하냐 이런 저런 말들이 되게 많았었고, 집 근처에는 쓰레기만 쌓여가고 있고 집을 저녁에 그 집을 들어갈 때 골목이나 이런 데가 너무 어두워서 지나가기가 너무 무서울 정도로 지금 동네가 너무 삭막해지고 있어서.
지난 5월 10일 동대문구청이 관리처분인가를 발표하면서 재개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주민들이 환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거에 얼마, 어떤 거에 얼마 내용이 아니라 일단적으로 보상 금액만 따랑 날라와 가지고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야지만 이것을 우리가 지금 수용을 하면서 나갈 수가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얼마다 해가지고 그쪽이 책정한 걸 그대로 넘어간다는 그 자체도 문제 있고 돈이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이 굉장히 많네요. 이게.
안 나가겠다는 게 아니죠. 조합에서 요구하는 거는 일단 가게를 빼라 라고 하는데 어떻게 무턱대고 가게를 뺄 수 있겠어요? 더 큰 문제는 가게를 뺀 다음에 1개월, 2개월 후에 보상금을 지급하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좋다. 그렇게 1개월, 2개월 보상금 지급하게 되는 그 기한을 보증해 달라 라고 하는데 그것도 보증을 못 해주겠대요.
7월이요. 7월에 여기로 이사 왔는데 뭐 부동산이나 집주인이나 아무 말도 없었고 그냥 살면 된다고. 근데 이제 다른 집들은 막 다 이사 가고 주변에 막 쓰레기도 쌓이는데 아무 말도 없었어요. 아무 말도 없고 앞으로 뭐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도 없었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이문동의 재개발로 이주해야 할 세입자와 상인은 모두 4,000세대가 넘습니다. 그러나 상인들이 재개발 조합에서 지난 10월부터 받은 연락은 같은 내용의 공문 3장뿐입니다. 급기야 독구말 상인들은 조합과의 간담회를 스스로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조합에서 돌아온 답변은 자신들의 책임이 아니며 법에 따라 처리하겠다는 통보뿐입니다. 그러나 재개발 관련법에는 상인과 세입자들이 재개발 계획과 절차를 정확히 전달받을 권리는 없습니다. 법에 따르면 재개발의 시행 주체인 조합원의 자격은 토지나 건물을 가진 소유권자들에게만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독구말이 위치한 이문 3구역의 재개발 조합이 상세한 설명을 하지 않은 이유도 이런 법에 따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요. 정말 막막합니다. 묻지마 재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거구나라고 실감하고 있습니다.
이문동 독구말 재개발 쉽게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독구말TV 최수진이었습니다.
며칠씩 TV만 봐요. 사람이 싫어졌어요. 알맹이만 쏙 빼먹고 지들 갈 길 가지요.